자, 여기 보면 호스가 있고요. 연결되어 있고, 그다음에 여기 나사 두 개 박아놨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두 개 양쪽에 끼면 고정되죠. 그 다음에 얘 만들어 놓은 거 이걸로 여기다 이제 장착하기가 쉽죠. 이렇게 하면. 그래서 울트라 세정액을 당겨냅니다. 이렇게 당겨지죠. 자, 다른 색깔, 노란 색깔, 그렇죠? 빨간 색깔, 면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울트라 세정액이. 이렇게 하면은 파란 색깔도 들어오고, 이렇게 한 10분 정도 있다가 하면 헤드 청소하면 됩니다.